네, 안녕하세요. 신용카드 단말기 전문업체 그린포스입니다. 오늘은 그 화성에 있는 주식회사 선정 소방이라는 소방과 관련된 그런 제품을 판매하는 업체를 다녀왔는데요. 여기는 좀 특이했던 점이 예전에 무선 신용카드 단말기를 사용을 했었고 한동안 사용하지 않다가 이번에 사업장을 좀 확장하고 이사를 하면서 다시 이제 신청을 하신 경우입니다. 근데 이제 전에 사용하던 무선 신용카드 단말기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다시 사용하시려고 문의를 주셨었는데, 이제 너무 단말기가 오래되고 전에 설치해 주셨던 분하고 또 연결도 좀 어렵고 뭐 여러 가지 상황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유선 신용카드 단말기를 사무실에 놓고 사용하시겠다고 하셔가지고 3인치 최신형 단말기로 설치를 좀 해드리고 왔습니다. 근데 전에 이제 신용카드 단말기를 썼던 사업장이기 때문에 9개 카드사의 가맹 신청은 그대로 돼 있어요. 무슨 의미냐면 가맹 신청을 할 필요가 없는 거죠. 가맹점의 번호가 다 살아 있는 겁니다. 그러면 뭐만 하면 되죠? 예, 단말기를 설치하는 그 단말기 밴사에다가 정보 등록만 해주면 바로 결제가 이루어진다는 거죠. 그래서 오늘은 설치 시간이 굉장히 짧았어요. 사무실에 가서 직접 다 해드렸는데 금방 설치가 됐습니다. 그래서 바로 결제가 되도록 해드리고 왔고, 다만 이제 사업장 주소가 바뀌었고 대표자도 좀 바뀌신 것 같아요. 그리고 전화번호도 바뀌고, 그래서 이런 부분을 다시 수정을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그건 이제 또 절차에 따라서 수정하는 절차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걸 해서 이제 그것만 마지막으로 마무리 해드리면 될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오늘 3인치 단말기 설치를 하고 왔는데 그 영상을 또 잠깐 찍어 갖고 왔습니다. 그래서 나중에 그 영상 같이 보시기 바라겠고요. 이 3인치 단말기는 구입을 하시게 되면 28만원에 구입이 가능하시고요. 2년 약정으로 하시면 월 20,000원, 3년 약정으로 하시면 월 13,000원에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신용카드 단말기에 대해서 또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요, 아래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또 친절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경기도 화성에 위치한 소방자재공사, 주식회사 선정소방이라는 소방자재를 판매하는 업체에서 또 신청해 주셔가지고 이렇게 직접 단말기를 가지고 와서 오늘 설치를 할 예정입니다. 이제 안에 들어가서 설치를 하고 또 영상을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오늘 이렇게 주식회사 선정소방에 3인치 단말기 신청해 주셔가지고 이렇게 해서 잘 설치를 해드렸습니다. 전에 사용을 하셨던 사업장이라서 가맹 신청은 다 돼 있었고, KCB 밴사에 정보 등록해서 바로 연결해서 오늘부터 바로 결제가 가능하도록 설치해 드렸습니다. 네, 잘 사용하시기 바라겠고요. 여기 안에 보니까 소방 관련된 어떤 기계나 그런 장비들이 엄청 많아요. 그래서 소방 관련된 물품이 필요하면 주식회사 선정소방을 많이 이용해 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. 실내도 너무 깔끔하고 여기 사장님도 너무 좋으신 것 같습니다. 예, 선정소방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.